다 해보고 하니까 저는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. 내가 밖에서는 절대 경험하지 않았을 법한 일들도 정말 많이 하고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요. 잘 지냈습니다. 어, 마음 편안하게 몸도 보다시피 아주 많이 불어났어요. 이제 조금씩 깎을게. 어, 깎을 거야. 어, 또, 또 뭐, 뭐라카노? 아, 솔로. 아, 일단 그거는 내가 좀 사이즈를 보고 있어. 내가 말했잖아. 아까 군대 너무 진심이었어서 내가 이 어떻게 했더라 하는 것들이 좀 아직 좀 있어가지고 어, 감을 조금 찾고 그 다음에 뭔가 어, 아, 이 정도면 됐다. 아, 이 정도면 뭐 발전해 나가는데 문제 없겠다 싶을 때 그때 이제 보여드리려고. 아, 조금, 조금만 기다려봐요. 알겠죠? 지금 그래갖고 그 제가 휴가를 나온 지 좀 됐는데 그, 그 기간 동안에 뭐 사진 찍으러 댕기고 뭐 놀러 댕기고 맛있는 거 먹고 쉬고 그러면서 또 연습도 하고 레슨도 받고 막 이렇게 계속 하고 있어요. 예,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어, 보고 싶었지.
우리 안 보고 싶었어요?
생각날 때가 많았어. 진짜로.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왜 그럴 때 있잖아. 좀 아, 그래 그때 좋았지 하다 보면 그게 어떻게 가능했던 일이지 싶은 일들이 정말 많았어. 나는 개인적으로 어, 아 그래 그 당시에는 뭔가 되게 당연, 당연시 여겼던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정말 쉽지 않은 경험이구나. 정말 흔히 할 수 없는 경험이었구나 생각하니까 되게 되게 좋더라고요. 어, 그러면서 계속 보고 싶었지. 예. 또
인스타그램.
어, 인스타. 어, 맞아. 인스타 시작했어. 인스타 혹시 그 팔로우 안 한 사람? 어, 네, 여기서 홍보할게요. 어, 뭐지? 성들리. 어, 성들리. 뭐 다 알잖아. 뭐, 뭔지. 어, 그냥 내가 좋아하는 갑자기. 어, 그거에 보완해서. 나 어차피 인스타를 뭐 매일매일 하고 막 이렇게 인스타로 뭔가를 내가 부귀영화를 누리고 뭐 이럴 생각은 없어. 어, 그래서 그냥 갑자기 뭔가, 어? 얘가 갑자기 이렇게 올린다고? 할 정도로 어, 갑자기 나갈, 나갈 때도 있고 아니면 뭐 또 갑자기 뭐 한 삼 일 연속으로 그냥 막 올릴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야. 그래서 나랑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성들리로 지어봤어요.
파란 딱지 할 거예요.
뭐라카노?
파란 딱지 할 거예요.
파란 딱지. 그거 근데 내 트위터 그것도 파란 딱지 안, 안 붙여주던데? 어, 뭐 붙여주면 할게요. 어.
멤버들 댓글 봤어요?
아니요, 못 봤어요. 멤버들 누구, 누가? 영케이랑 도훈이, 원필이랑 도훈이. 어, 아니요, 못 봤어요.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오늘 라디오 봤어요, 이호재?
라디오? 아, 못 봤는데. 라디오 못 봤는데.
달려내 달링 들어봤어요?
와, 그게 뭐지?
뭐야? 해변의 걸.
이호대 신곡. 이호대.
아, 애들. 아, 그거 뭐 카톡방에 뭐 저기 올라온다 뭐 이런 거는 봤었어. 어. 그, 근데 어 나는 몰라요. 어, 몰라 몰라. 어.
밥 뭐 먹고 왔어요?
네?
밥 뭐 먹고 왔어요?
밥 여기서 먹었어. 마녀김밥 먹었는데.
음.
마녀김밥. 어, 마녀김밥을 뭐라고? 어, 아니 본인들은 뭐 본인들은 등갈비 먹었으면 좋겠고, 어, 나도 나중에 나중에 먹을게. 아, 나중에 먹을게. 나중에 먹을게. 뭐라고? 버블? 버블이 뭐야?
채팅.
버블이
팬 채팅.
채팅. 아, 옛날에 그거 하던 거. 아, 아, 아. 그거? 어, 근데 그거 유료지 않아? 돈 안 주고?
괜찮아요. 괜찮아.
야, 야, 그건 만 원도 안 돼. 아, 아저씨. 야, 아저씨. 아니. 아, 그래? 아, 근데 유료라서, 어, 몰라. 나는 개인적으로, 아, 그냥 유료로 할 바에, 뭐야, 에스엔에스를 더 활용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약간 그런 생각이 있어. 어.
음.
네? 자주? 아, 이거는 내가 약속을 못한다. <laughs> 어, 내가 올리고 싶은 거 있을 때, 그럴 때, 뭐, 하겠죠? 어. 그래도 뭐, 뭐, 옛날만큼 그렇게 막 뜸하게는 안 하지 않을까?
오늘 브이엠 해주면 안 돼요?
브이앱, 아, 브이앱은 오늘 안 돼. 오늘 내가 저녁 일이긴 하지만 내일부터 민간인이라.
아.
그래서 브이앱은 힘들고, 그래서 내가 인스타를 만든 거야. 어, 사실, 어, 어, 라방 해줄게요.
아. 어, 인스타 라이브.
라방 할 거야.
어!
무슨 색깔? 뭐라카노? 군복 셀카. 야, 군복을 입고 내가 셀카를 찍은 적이 없는데?
어.
아, 찍어서.
벗어주시면 안 돼요?
어, 뭐라고?
안경.
안경? 어, 안경 벗고 있어. 안경이 컨셉인데? 안경 컨셉, 아니, 이게 안경 샀다. 어, 안경. 어, 안경도 잘 어울린다. 보여주려고 그냥 타임 썼는데. 어. 지금 룩도 약간 스타트업 시작하는 느낌이라 안경 딱 쓰면 어? 약간 그런 느낌 나지 않을까 했는데 틀렸어. 안 돼. <laughs> 어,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한 시간씩이잖아, 그치?
네.
네, 한 시간이에요, 그쵸?
네.
어, 사십 분, 어, 사십 분이에요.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입장 시간, 퇴장 시간 이런 거를 고려해서 어, 사십 분 해서, 그러니까 한 시간 단위로 이렇게 그 팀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섯 시 칠 분부터니까 이십 분. 이제 이십 분 남았네. 음. 아니 어차피 근데 나 뭐 이런 이런저런 얘기는 사실 인스타 라이브로 하면 돼. 근데 오늘은 어찌됐건 이 공간의 의미도 사실 내가 뭐 전역했고 뭐 내가 뭐 여러분을 만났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데이식스의 날이잖아 오늘. 그쵸?
맞아요.
어, 그냥 나는 지금 애들 그 군 복무를 하고 있는 애들이 못 와서 뭐 내가 혼자서라도 이렇게 자리를 마련한 거고, 만약에 애들 있었으면 아마 애들도 다 왔을 거야. 어, 다 와서 이렇게 했을 거야. 그러니까 애들 어, 어, 뭐 애들 아무튼 그래, 애들 있었으면 다 같이 와서 하면 이렇게 계속 대화를 나눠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어, 나의 날이 아니야. 어, 나에 집중을 하는 날이 아니기 때문에 예, 일단 뭐 여기 둘러볼 거 둘러.